연예계에 연일 기분 좋은 핑크빛 봄바람이 불고 있습니다. 같은 프로그램에서 늘 티격태격하는 모습을 보여왔지만 데이트를 즐기는 두 사람의 눈빛은 하트 뿅뿅. 올해 초 연인으로 발전했다는 두 사람. 현재 좋은 감정을 가지고 서로에 대해 알아가는 단계라고 밝힌 상태인데요. 과거 전현무는 만약 한혜진과 이어진다면 결혼을 하겠다고 발언한 적이 있어 누리꾼의 관심이 더욱더 높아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28일 마냥 혼자 사는 줄 알았던 배우 이시언과 배우 서지승이 깜짝 열애 소식을 알려왔습니다. 벌써 5개월째 만남을 이어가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이시언의 그녀 서지승에 대한 관심도 자연히 높아졌는데요. 누리꾼들은 두 사람의 열애를 축하하는가 하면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묘한 기류를 뿜는 박나래와 기안팔사도 어서 핑크빛 기류에 합류하길 바래 웃음을 자아냈고요. 그리고 바로 어제였죠. 우리 동네 음악대장 국카스텐의 보컬 하현우와 걸그룹 카라 출신의 허영지가 커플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인연을 맺게 됐다는데요. 13살이라는 나이 차이를 극복하고 한 달째 교제를 이어오고 있다고 합니다. 새 커플에 이어 또 어떤 커플이 기분 좋은 소식을 알릴지 벌써부터 기대되는데요. 모두 예쁜 사랑하시길 바랄게요.
지나치던 것들이.